어, 신랑과 신부가 행복한 미래를 준비하는 혼인 예식장에 불청객이 찾아왔습니다. 많은 하객들이 와서 이렇게 문전성시를 이루고 있는데 난데없이 도둑이 한 사람이 들어왔습니다. 많은 하객들의 전달하는 축의금 봉투를 중간에서 가로채워 버렸습니다. 눈치를 살피다가 뒷문으로 도망을 가다가 결국은 꼬리가 길어서 탄로가 나 얼마 전에 신문에 보도가 되었습니다. 한 사람의 이 도둑으로 말미암아 잔치집이 갑자기 초상집으로 돌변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예루살렘 성전이 이를 닮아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던 집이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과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은 더 이상 지도자가 아니었습니다. 도둑이요 강도들이었습니다. 이 도둑들로 말미암아 성전은 성전이 되지 못했습니다. 강도의 아지트가 되었고 강도의 소굴로 변질되고 말았습니다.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서 우리 예수님은 날 때부터 맹인으로 태어난 바디매오의 눈을 활짝 열어 주셨습니다. 근데 이 기적을 보고도 바리새인들은 잔뜩 얼굴을 찌푸리고 화가 나서 분노를 터뜨렸습니다. 안식일 날에 감히 허락도 없이 기적을 일으켰도다. 삐뚤어진 눈으로 예수님을 바라보았습니다. 삐뚤어진 마음으로 바디매오를 심하게 괴롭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목자가 아니고 도둑이요 강도떼로 돌변했던 이 바리새인들에게 오늘의 말씀을 선포하셨습니다. 나는 도둑이 아니라 나는 선한 목자다. 나는 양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양의 문이니라. 도둑들과 강도들이 하나님의 양떼들을, 자녀들을 잡아 죽이며 괴롭히고 그들을 힘들게 하고 있을 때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오셨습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성전이 성전되게 하셨고 고단하고 힘들고 지쳐있는 양떼들에게 좋은 것들로 먹여주시고 채워주셨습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예수님을 양의 문으로 믿고 따라가는 자들에게 기쁨과 감사와 좋은 것들로 먹여주시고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 예수님만을 양의 문으로 믿고 따라가셔서 기쁨과 감사와 생명과 은혜로 충만하셔야 하겠습니다. 자, 예수님을 양의 문으로 믿고 따라가는 것은 어떻게 따라가는 것일까요? 우리 첫 번째 말씀입니다. 칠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예수께서 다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나는 양의 문이라. 아멘.
이스라엘을 가시면 지금도 목자들과 많은 양떼들을 들판에서 만날 수 있습니다. 양치는 목자들은 낮에는 양들을 풀어놓았다가 밤이 되면 양떼들을 양의 우리로 인도해 드렸습니다. 양의 우리는 이 들판에 있는 커다란 돌들을 이렇게 모아서 빙 둘러가면서 울타리를 만들었고 하나의 출입구를 남겨두었습니다. 그런데 별도의 문짝을 달지 않았습니다. 대신에 목자는 양들을 우리 속에 집어넣은 다음에 어떻게 했겠습니까? 별도의 문이 없습니다. 목자들은 양들이 들어오고 나가는 출입구에다가 자리를 펴고 거기 누워서 잠을 청했던 것입니다. 도둑이나 맹수나 이리떼들은 양의 문에 누워있는 목자를 넘어가야만 들어가서 양들을 잡아갈 수 있는데 목자가 출입구에 문이 되어 누워있으니 감히 들어갈래야 들어갈 수가 없었습니다. 그러므로 나는 양의 문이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의미하는 첫 번째 교훈은 무엇을 말씀하고 있습니까? 양의 문은 구원의 문입니다. 양의 문은 생명의 문이었습니다. 양들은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의 울타리 안에, 생명의 울타리 안에 안전하고 편안하게 보호받고 거기서 생명을 얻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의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만이 구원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문이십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만이 생명으로 인도하는 유일한 문이십니다. 다른 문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결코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유일한 구원의 문이요 생명의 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팔 절을 함께 읽어보십시다. 시작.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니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먼저 온 사람들, 이들은 도대체 누구였을까요? 거짓 선지자들이었습니다. 거짓된 메시아였습니다. 또 예수님 당시에 타락한 종교 지도자들을 가리켰습니다. 여러분, 지도자는 무엇하는 사람들일까요? 왜 공동체 안에, 교회 안에 지도자가 있어야 하겠습니까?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면서 양떼들이 예수님만 바라보도록 하고, 양떼들이 예수님만 높이도록 하고, 양떼들이 예수께만 영광 돌리도록 하기 위하여 있어야 하고 존재하는 사람들이 지도자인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정반대였다는 것이죠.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은 양들이 예수님만을 높이는 것을 훼방했습니다. 양들의 마음을 빼앗아가 버렸습니다. 재물과 생명을 도적질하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며 생명의 문으로, 구원의 문으로 들어감을 받을 양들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팔 절의 하반절을 보니까 양들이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양들은 도둑의 소리를 들으면 안 됩니다. 양들은 강도들의 소리를 따라가면 절대로 안 됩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의 소리를 들어야 되고 말씀의 소리를 들어야만 구원의 문 안에, 생명의 문 안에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도둑들의 소리, 강도들의 소리를 듣고 따라가는 자가 아니라 양의 문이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따라가셔서 생명의 문으로, 구원의 문으로 함께 들어가셔야 하겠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의 십이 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여러분, 예수님이 왜 모든 인간들을 구원하는 유일한 구원의 문이요 생명의 문이 되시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예수님은 자신의 피권세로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보혈로 말미암아, 그의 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로 나아가는 유일한 구원의 문이 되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바리새인들, 대제사장들, 종교 지도자들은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예수님을 보았습니다. 예수님과 대화도 했고 예수님의 이야기를 직접 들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누더기 같은 인간의 의와 인간의 거룩과 인간의 선행과 인간의 행함을 의지했습니다. 자기 의를 따라가다가 죽음의 문으로, 멸망의 문으로 떨어졌음을 기억해야 하겠습니다. 그러나 세리와 창기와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귀신 들린 사람, 고통하는 많은 사람들이 나의 구원을 위하여 예수님만을 하나님으로 믿고 영접하고 양의 문이 되신 예수님을 따라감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문, 생명의 문으로 들어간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은 구원으로 인도하는 많은 문들 중에 하나가 아니십니다. 유일한 문이십니다. 예수 외에 구원받을 길이 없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구원을 위하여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만을 구원의 문으로, 생명의 문으로 믿고 주님을 따라가심으로 말미암아 천국의 영생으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두 번째 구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구원을 받고 들어가며 나오며 꼴을 얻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양의 문이시라고 하셨죠. 양의 문의 첫 번째 의미가 구원의 문이요, 유일한 생명의 문으로 오셨습니다. 자, 구절을 보니까 예수님은 한 번 더 나는 양의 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양의 이 문의 두 번째 의미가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문이니 누구든지 나로 말미암아 들어가면 뭘 받죠? 구원을 받고. 이 구원에는요, 시제가 있습니다. 과거의 구원이 있고 현재의 구원이 있고 미래의 구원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십 년 전, 이십 년 전 예수님을 믿으셨다면 그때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의롭게 되는 칭의의 구원이 임했습니다. 그리고 예수 믿은 다음에 신앙생활 할 때 매일매일 순종하며 성령님 안에 거하고 예수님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할 때 우리는 주님을 닮아가게 하는 성화의 구원, 오늘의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나서 우리가 순종의 끝에서 부활의 몸을 입고 주님을 맞이하는 영화의 구원, 미래의 구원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어, 양의 문으로 들어가서 구원의 문으로 들어간 사람들 중에 혹시나 내가 구원받은 것이 끝인 줄 알고 여전히 세상을 짝하여 살고 양의 문으로 대신 오신 예수님으로 믿고 의지하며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고 양의 문으로 들락날락하지 않고 방황하고 헤매고 딴 길로 가는 양들이 있다면 보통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따라가는 양떼들에게는요, 특권이 있습니다. 자녀됨의 권세가 주어졌고 죄사함의 권세가 주어졌고 위대한 아브라함의 복이 임했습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책임도 있고 의무도 있습니다. 우리의 책임과 의무는 무엇일까요? 양의 문으로 들어오고 나갈 때만이 과거의 구원이 현재의 구원이 되게 하시고 오늘의 구원은 영원한 미래의 구원으로 인도해 주시는 것입니다. 양들은 양의 문이신 예수님을 통해서만 들어오고 나갈 때 꼴을 먹고 먹을 양식으로 채워주십니다. 예수 안에 거하는 양들에게만 영혼에 좋은 자양분을 먹여주시고 푸른 풀밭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채워주시고 우리 마음의 소원을 이루어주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말은 하면서도 순종함이 없다면, 양의 울타리 안에 거하는 행함이 없다면, 여러분 그들의 모습은 어떠할까요? 양인 줄 알았는데 가만 보니까 뿔이 달린 염소의 모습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교만한 눈과 교만한 생각이 가시덤불처럼 자라나서 마셔도 마셔도 만족함이 없고 먹어도 먹어도 채워지지 않는 허무와 공허함으로 고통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시편의 이십삼 편의 일 절부터 삼 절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이 믿음의 고백이 어떤 양들에게 임하는 것입니까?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이 매일매일 양의 문으로 들어오며 나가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 말씀 안에 거하는 사람, 믿음의 공동체 안에 거하는 바로 그들의 삶의 자리자리마다 양의 문은 구원의 문만이 아니라 성화의 문이 되고 성숙의 문이 되어 우리를 주님 닮은 사람으로 세워가는 줄로 믿습니다. 양의 문으로 오신 예수님을 구원의 문으로만 만족하는 거기에 머물러 있지 마시고 매일매일 주님을 안에 거하고 말씀 안에 거하고 믿음 안에 거하시는 성화와 성숙의 문으로 순종하셔서 예수님을 닮아가는 성화의 구원, 영화의 구원으로 나타나셔야 하겠습니다. 최근에 인도에서 자연보호구역에서 여덟 살에서 열 살로 추정되는 한 소녀가 발견이 되었습니다. 발견 당시의 소녀는 몇 년 동안 정글에서 세 마리의 원숭이와 함께 살았다고 합니다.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이 아이는 인간이었는데도 불구하고 인간의 말을 사용하지 못했습니다. 원숭이처럼 기어다녔고 행동하는 것이나 걷는 것은 원숭이와 똑같았다고 합니다. 점차 주변에 있던 의사와 간호사의 도움을 받아서 이제는 많은 부분 인간의 모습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사람으로 태어났지만 사람들과 함께 어울려 사람들과 함께 살지 아니하고 원숭이 숲에 버려져서 원숭이와 함께 먹고 마시고 살고 있었기 때문에 사람의 모습은 하고 있을지 몰라도 사람이 아니라 원숭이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 소녀의 모습을 닮아 있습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구원의 문으로는 들어왔습니다. 지금 죽어도 구원은 받을 수 있는데, 그런데 주님을 닮은 모습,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모습이 닮아 우리 속에 나타나려면 매일매일 말씀 안에 거하고 믿음 안에 거하고 성령 안에 거하고 공동체 안에 거하는 오늘의 순종이 있을 때, 양의 문이신 주님으로 들어오 나가는 오늘의 행함과 실천이 있을 때 우리의 삶이 성화의 구원, 영화의 구원으로 온전한 구원의 자리로 나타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요한복음의 십오 장 사 절에서 오 절에서 우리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우리가 진실로 구원의 문으로 들어온 다음에 성화의 문, 성숙의 문으로 따라가는 순종이 있다면 한 달, 두 달, 한 해, 두 해, 세월이 가면 갈수록 온유하고 겸손한 주님의 모습이 우리 안에 자라나고 온전한 구원의 모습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많은 성령의 열매가 자연스럽게 맺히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날마다 주님 안에 거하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안에 거하심으로 성화와 성숙의 문으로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세 번째 십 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요한복음을 보시면 예수님은 나는 누구누구다 라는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나는 세상의 빛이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나는 먹어도 먹어도 마셔도 마셔도 목마르지 않는 생명의 샘물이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는 선한 목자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자, 오늘 요한복음 십 장에서 예수님은 나는 무엇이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나는 양의 문이다. 양의 문은 구원의 문이요 생명의 문입니다. 양의 문은 두 번째 성화와 성숙의 문입니다. 자, 세 번째 양의 문의 또 다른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여러분 십 절을 보니까 도둑이 등장합니다. 또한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양들에게 이리가 왜 올까요? 왜 늑대들이 찾아옵니까? 도둑들이 찾아오는 동기는 무엇이고 목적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도둑이 와서 양들과 놀아주기 위해서, 양들을 복주기 위해서 오지 않습니다. 도둑의 의도는 다른 데 있지 않습니다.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입니다. 다른 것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타락한 지도자들이 왜 성전에 들어왔을까요? 백성들을 섬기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함이 아니었습니다. 백성들이 위해 군림하고 지배하고 착취하고 죽음과 저주와 지옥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악한 지도자들이 들어왔던 것입니다. 그러나 양의 문이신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무엇이었습니까? 생명을 얻게 하고 한 번 주는 것이 아닙니다. 계속해서 생명을 부어주시고 넘치도록 부어주시고 차고 넘치는 풍성한 복으로 채워주시기 위함이신 줄로 믿습니다.
양의 문이신 예수님의 세 번째 의미는 어디에 있을까요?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한 축복의 문이십니다. 오직 예수님만이 영원한 행복과 형통의 문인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고보 사 장 칠 절에 보니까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아멘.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에게 저 옛뱀이 찾아왔습니다. 이런 옛뱀이 왜 찾아왔을까요? 우리 영혼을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 뿐이었습니다. 지금도 수많은 사람들이 원수 마귀의 미혹과 속임수에 넘어 고통당하며 저주 가운데 신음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도 병원들마다 중환자실에 가면 많은 생명들이 그곳에 고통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들에게도 생명은 있습니다. 근데 그들의 생명을 가리켜 우리는 풍성한 생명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교도소 안에 얼마나 많은 죄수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교도소 안에 있는 그들을 가리켜 우리가 그들의 생명이 풍성한 복을 누리고 있다고 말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너무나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위대한 축복과 형통의 비밀이 하나님의 영을 따라가고 마귀를 대적하는 것을 깨닫지 못하고 미혹의 영, 악한 영, 저주와 절망의 영, 마귀에게 미혹을 당하며 고통당하며 살아가고 있는 것입니다. 마귀를 대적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의 피권세로 말미암아 거룩한 영으로 성령으로 말미암아 원수 마귀를 대적하시고 성령님에 따라가시고 성령님을 순종하심으로 축복의 문, 형통의 문으로 함께 들어가셔야 하겠습니다. 룻기 이 장의 십 절에 보니까요, 룻이 엎드려 얼굴을 땅에 대고 절하며 그에게 이르되 나는 이방 여인이거늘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은혜를 베푸시며 나를 돌보시나이까. 새벽마다 룻기로 큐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 모압 출신의 룻은 결혼을 했지만 남편이 죽었습니다. 시아버지와 시아주버니도 죽었고 홀로 남은 시어머니를 모시고 살던 기구한 여인이었습니다. 가난하고 비참한 여자요 멸시받고 천대받던 여인이었고 시어머니를 따라 베들레헴으로 찾아왔던 롯이 원한 것은 남겨진 이스락 부스러기였습니다. 이 여인은 많은 것을 원한 적이 없었습니다. 그날 먹을 한 끼 양식만을 원했고 생존을 위한 작은 소망만을 원했습니다. 그런데 순수한 믿음, 순전한 믿음으로 여호와를 경외하고 하나님께 순종했던 롯의, 룻의 삶에 무엇이 기다리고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요한복음 십 장 십 절의 복이었습니다. 우리 한 번 더 말씀을 읽어보십시다. 시작. 도둑이 오는 것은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히 얻게 하려는 것이라. 아멘.
룻의 삶에 임한 이 위대한 축복의 삶이 여러분의 가정에도 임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 룻은 모압 여인이었습니다. 모압 사람들이 섬기던 우상의 영, 귀신의 영을 섬기기를 거절했습니다. 원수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을 따라 순종의 길을 걸어갔을 때에 피곤하고 힘들고 고단했지만 그녀의 삶에 위대한 축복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따스하고 친절한 남자 보아스를 만나 새 가정을 이루게 하셨습니다. 그의 가문을 통해 다윗을 보내주셨고 그리스도가 탄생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순종의 사람들에게 축복과 형통의 문을 열고 우리를 초대하고 초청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 성령님께 순종하시는 순전한 믿음으로, 순수한 믿음으로 일어나시고 회복되셔서 축복의 문으로, 형통의 문으로 함께 들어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요한복음의 육 장 오십삼 절로 오십오 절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우리 자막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아멘. 오늘 거룩한 주님의 성찬에 참여할 때 우리 예수님 구원의 문으로, 생명의 문이신 양의 문이십니다. 우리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말씀을 따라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성숙과 성화의 문으로 들어가시고, 그리고 축복과 형통의 문으로 들어가시는 거룩한 결단으로 이 성찬에 임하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